한 번 더요. 얘가 좀 굵직할 거고, 이, 이 음이 태보다 위의 음이니까, 그 다음에 여기서 중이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게 떨어지는 게 확실히 보여주는 게 좋죠. 그 다음에 황은 뭐 마찬가지, 이건 뭐 그냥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칠 때 중태 황이니까 황에 힘줘야 될 거고, 그죠?
네.
예. 거기서 태를, 앞에 태를 작게 불면 이제 이렇게 되면 좀 문제가 있죠. 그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쳐야 된다는 거예요. 그렇죠. 지금처럼 치면 딱 소리가 받는 거죠. 근데요. 셋. 예. 그럼 근데 여기 끝난 데가 이렇게 해서 딱 멈췄으니까 멈춘 상태에서 여기 태를 잡을 때 이게 탁 그냥 떨어뜨려야 돼요. 그 이제 계면 시작이니까. 이렇게. 한 번 더. 한 번 더.
마지막. 그리고 이제 거기 악보를 보면 그 뒤에 이제 거기 태치고 하나도 없잖아요. 그죠?
네.
그러니까 그, 그 빈 공간에 빈 정간 하나니까 앞에 태를 치고 뒤에 칠 때 힘만 조금 더 보태서 빈 공간이 앞에 써 있는 태보다 조금 더 굵게 치면 소리가 이제 두 개가 다 메어진다고 보는 거죠.
네.
예, 그거를 보통 거꾸로 하니까 거꾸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.
네.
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.
네.
이 소리 패턴이 잘못됐다. 예, 그거를 잘 안 하려고 뒤에 태까지 앞에 정간에서 정확히 딱 맺어주라는 것이 여기 태까지 딱 돼 있는 거죠. 예. 어? 그렇게 치라는 거죠. 근데요, 시작. 그 다음에 이제, 예, 중중태황. 그 다음에 거기 중중태황. 그 다음에 뭐, 뭐, 태남. 남태, 남태. 중중태황이니까 이걸 멈춘 거기서 이렇게 들어지는데, 중태황이니까 여기가 제일 작은 소리다.
네.
예, 근데 여기, 여기를 좀 이렇게 너무 작게 써서 이렇게 이러지 말고 그냥 이 정도 크기로 친다는 거죠.
네.
예. 한 번 더요.
그렇죠? 그러면 거기가 이제 중중태 황 해놓고 태남 했는데 남이 이제 추성이니까, 예, 굵기, 굵으면서 추성이니까 올려서 올린 상태에서 남태 남태를 때리라 이렇게 보는 거죠.
네. 네.
예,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그 가락이 많으니까 빨리 치면 좋은데 황이나 남을 작게 불지 말고 거기가 오히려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그리고서 치면 더 좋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.
Yes.
예. 예, 따리따부터요. 셋. 한 번 더요. 근데 거기를 여기를 조금 빨리 이제, 이제 다 붙여보자는 거예요. 그러니까 숨 쉬지 말고 중중태황 태남 태, 남태 남태까지 한번 붙여보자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뒤에가 좀 짧아질 텐데 그래도 한번 해보자 이거죠. 예. 음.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안 끊어도 된다는 거죠. 안 끊어주는 게 오히려 그 여기 뒤에 그 중중태황 그다음에 태가 그 한일자 있고 옆에 있으니까 이게 여섯, 육분의 일이니까 오히려 안 끊어주는 게 소리가 더 낫긴 하겠죠.
예.
뭐 그 천천히 할 때, 그러니까 진양장단을 천천히 불 때는 쉬는데 빨리 불 때는 안 쉬고 가니까 그거는 뭐 그렇게 문제는 아닌데요. 어쨌든 막 그 황이나 남을 작게 불진 않는다.
네. 근데 그걸 작게 안 부르려면 중중태의 중중을 저걸 작게 부르면 안 돼. 너무 작게 부르. 그럼 깨끗하거든.
시작. 한 번 더요.
마지막 한 번 더 하고 이제 넘어가자고요.